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구 쪽 에스겔 삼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 만일 우리가 혼자서도 성공가도를 달리면서 구원의 길을 걸을 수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그렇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저 어, 고아처럼 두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 저녁이었어요. 그날 저녁에 제자들을 찾아가셨죠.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인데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예수님은요, 이처럼 성령 받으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기다리라, 이처럼 어, 말, 반복해서 여러 번에 걸쳐 말씀을 하셨죠. 왜냐하면 제자들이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요, 철저히 실패했어요. 예수님께서 찾아가신 그날 저녁 제자들 뭐 했습니까? 사실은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을까봐 두려워서 숨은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문들을 다 닫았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문들을 다 닫았다, 두려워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숨죽여 있던 중이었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렇게 말씀하고는 계셨지만 실상을 말하자면 예수님을 두고서 도망쳤던 그 실패의 기억, 그리고 현재의 두려움을 가지고선 도무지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 지금 이 제자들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 임재 또 충만의 역사는요, 제자들이 성공가도를 달리지 못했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실패했기 때문에 부어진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게 임하신 성령님의 역사 역시 마찬가지예요. 성령 충만은 우리의 경건의 노력이나 수고를 통해서 얻어지는 업적 또는 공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로이 헤센이라는 분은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령 충만은 우리의 신실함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우리의 실패에 대한 하나님의 선물이다. 저는 이 얘기에 공감합니다. 피나는 나의 노력의 대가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주어지는 은혜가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 나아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할 때, 그 공로를 붙잡을 때 성령 충만 받는 줄 믿습니다. 이를테면 성령 충만은 실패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마른 뼈가 살아나서 큰 군대가 되는 오늘 본문은요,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익숙하고 유명한 본문이죠. 에스겔 선지자의 환상. 죽음의 골짜기에 말라 비뚤어진 뼈가 태산을 이루는 상황이었어요. 그가 본 모습은요, 그야말로 소망 없는 죽음 그 자체였다는 거예요. 소망 없는 그 자체. 이것은 이스라엘의 현 주소이기도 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인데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망각하고 어떻게 살았습니까? 우상숭배, 혼합종교, 혼합주의 종교로 하나님을 배신하면서 살았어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죽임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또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그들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전혀 없는 것처럼 보였죠. 우리 소망이 없어요. 우린 다 멸절되었습니다 라고 외치는 것이 결코 과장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백골입니다. 마른 뼈다귀와 같습니다. 살아날 가망 전혀 없어요. 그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지금 철저하게 무너지고 실패했습니다.
실패의 원인을 좀 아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왜 실패했을까? 어, 뭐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했기 때문에 실패하기도 했겠지만 또 성령님의 역사 중에 시들게 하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 장 육 절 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아멘. 영국 침례교회의 찰스 스펄전 목사님 아마 어, 여러분 아실 텐데요. 그 목사님께서 이 본문으로 시들게 하는 성령의 역사라는 제목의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풀과 같은 욕심과 꽃과 같은 영광이 시들게 되는 때가 있는데 그 까닭이 무엇이냐 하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기 때문이래요. 여호와의 기운 무엇입니까? 성령님이 그 위에 분다는 거예요. 오래 대망하던 구원과 회복의 역사가 이스라엘에 임하기 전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육신에 속한 모든 것을 시들게 하는 성령님의 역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도 성령님은 어떠십니까? 우리를 영적으로 풍성하게 하시기 전에 육적으로 쇠퇴하게 한다, 그렇게 설교하는 거예요. 육적으로 쇠퇴하게 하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실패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내 힘으로 도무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려고 그러시다는 거예요. 성령님의 역사는 그저 내가 성공가도를 막 달리고 있을 때 부어지면 소중함을 모르지 않겠습니까? 내가 실패하고 깨어지고 부서졌을 때 성령님이 임재하셔야 그 소중함을 알고 주님과 더 동행하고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혹여 지금 현재 비들의 마, 빈들의 마른 풀처럼 시들게 하는 그런 삶을 혹시라도 살아가고 계시다면 그 은혜에 맞춰 시드십시오. 잘 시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시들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만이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손 붙잡고 일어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성령 충만을 진심으로 갈망하면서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들고 실패하면 그것으로 끝입니까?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니다! 누가 소망 없다고 말하느냐? 내가 내 영으로 내가 살아나게 할 것이다. 내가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일이 과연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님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성령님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로 말미암아 마른 뼈와 같은 자들, 실패한 자들도 큰 군대와 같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단단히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또 내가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뭐라고 같다고요? 극히 큰 군대더라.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성을 향해 원하시는 삶은요, 한가하게 드러누워 있는 무기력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이전엔 죄악과 낙심 속에 마른 뼈와 같은 무기력한 삶을 살았을지 모르겠어요. 이전의 삶은 그랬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이제는 다르다는 거예요. 거짓과 불의에 맞서 싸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룩한 큰 군대가 되게 하겠다, 그렇게 큰 군대가 될 거다라고 약속하시지 않습니까? 이 모든 생명 살림의 역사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숨결, 루아흐가 불어넣어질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생기가 그 코에 넣어질 때 아담이 살아 움직였듯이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셔야 우리 영혼과 삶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아론의 지팡이가 어땠나요? 마른 지팡이에 불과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안에서 움이 돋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혹여 마른 뼈와 같으십니까? 혹여 마른 막대기처럼 그렇게 말라 비틀어진 실패의 삶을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성령님을 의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할 때 여러분의 삶의 모든 부분이 회복되고 열매 맺고 극히 큰 군대처럼 일어서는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 자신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함을 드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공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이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이루-, 오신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가 실패한 그곳에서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성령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실패해서 마른 뼈와 같은 우리가 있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른 뼈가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에 움이 돋게 하시고 싹이 나고 꽃이 피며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든 우리의 영혼 가운데 성령 충만의 은혜의 역사를 부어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갈망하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성령님 머리 머리 위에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